서울 강남구 대치동. 2024년 1월의 추운 아침. 희망복지관 사무실에서 박민지는 은행 통지서를 받아들었다. 손이 떨렸다. 10년간 한 번도 빠짐없이 입금되던 그 금액이 이번 달에는 들어오지 않았다. 매달 1,000만 원. 매월 1일 오전 9시에 입금되던 그 돈으로 복지관은 숨을 쉬었다. 아이들의 급식비, 방과 후 교실, 장학금. 모든 것이 그 익명의 기부자 덕분이었다. 대신 은행에서 온 공문 한 장. 예금주 사망으로 인한 자동이체 해지 안내. 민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천사님이 돌아가셨다. 10년 동안 단 한 번도 얼굴을 본 적 없는 그 사람이. 복지관 관장 김순희가 민지의 어깨를 토닥였다. 10년이야. 10년 동안 단 한 달도 거르지 않고. 관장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분이 누군지 알았으면 좋겠어. 마지막 인사라도 하고 싶은데. 10년간 총 12억 원. 그 엄청난 금액을 이름조차 밝히지 않고 기부한 사람. 민지는 은행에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답변은 단호했다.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 예금주의 신원은 공개할 수 없습니다. 유가족의 동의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며칠이 지났다. 민지는 회계 장부를 뒤지고 있었다. 10년간의 입금 내역, 계좌번호, 뭔가 단서가 있을 것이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저 아버지 계좌에서 그쪽으로 이체되던 거 알고 계시죠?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40대 중반쯤 되는 여성이었다. 민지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유가족이었다. 네, 고인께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놀랐습니다. 마지막 인사라도 됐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거 원하지 않으셨어요. 장례식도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렀고요. 그래도 10년간 저희 복지관을 도와줬다고요? 여성의 목소리에 비웃음이 섞였다. 우리 가족은 아버지 때문에 10년간 지옥 같았어요. 매달 1,000만 원씩 어디론가 보내느라 우리는 쪼들리며 살았다고요. 손자들 학원비도 못 내고 빚을 내가며 살았어요. 하지만 아버지가 뭘 속죄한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속죄 때문에 가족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세요? 뚝. 전화가 끊어졌다.
민지는 멍하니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속죄? 무슨 속죄? 민지는 결심했다. 기부자의 신원을 알아내기로. 며칠간의 추적 끝에 은행 지점을 찾아갔다. 담당 직원을 설득했다. 직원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작은 메모지에 이름을 적어 주었다. 강민수. 민지는 복지관으로 돌아와 컴퓨터를 켰다. 강민수. 63세. 전직 중견기업 임원. 그리고 그 다음 검색 결과를 보는 순간 민지의 온몸이 얼어붙었다. 20년 전 음주운전 사고로 30대 부부 사망. 가해자 강민수 씨 집행유예 선고. 기사 속 사진. 구겨진 승용차. 도로 위에 번진 피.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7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를 안고 우는 노인의 모습. 민지는 그 사진을 확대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그 아이가 자신이었다. 심장이 멈춘 것 같았다. 민지는 의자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온몸이 떨렸다. 부모님? 20년 전 세상을 떠난 부모님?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즉사하신 부모님? 그 가해자가 10년간 복지관에 기부해온 그 사람이었다. 민지는 책상에 얼굴을 묻었다. 울음이 나오지 않았다. 그저 무감각했다. 민지야, 괜찮아? 관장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민지는 고개를 들었다. 관장님, 이 사람. 20년 전에 제 부모님을 죽인 사람이에요. 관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민지는 화면을 돌렸다. 기사를 보여줬다. 저였어요. 저 아이가. 그리고 돌아가신 그 부부가 제 부모님이고요. 관장은 민지의 손을 꼭 잡았다. 두 사람은 한참을 침묵했다. 그럼 10년간의 기부가 속죄였던 거죠. 돈으로 죄를 씻으려고 했던 거예요. 민지의 목소리가 떨렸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12억. 부모님 목숨값이 12억이란 말인가. 제 부모님을 죽인 사람이 10년간 저를 지켜봤다는 거잖아요. 제가 모르게. 몰래. 민지는 일어섰다. 의자가 뒤로 넘어갔다. 저 그 집에 가볼게요.
유가족을 만나볼게요. 민지는 강민수의 집 주소를 찾아냈다. 강남구 대치동의 낡은 빌라. 복지관에서 걸어서 20분 거리였다. 그렇게 가까운 곳에 그 사람이 살고 있었다. 10년간. 민지는 빌라 앞에 섰다. 페인트가 벗겨진 외벽. 녹슨 계단. 301호 초인종을 눌렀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문이 열렸다. 40대 중반의 여성. 전화했던 그 목소리의 주인공. 피곤한 얼굴이었다. 누구세요? 저 희망복지관에서 온 박민지라고 합니다. 여성의 얼굴이 굳었다. 또 왔어요? 제가 알고 싶은 게 있어서요. 왜 아버님께서 기부를 시작하셨는지. 여성은 한참을 민지를 바라보다가 한숨을 내쉬었다. 들어오세요. 방은 좁았다. 거실 겸 주방. 두 개의 작은 방. 벽지는 누렇게 변색되어 있었다. 제 이름은 강지혜예요. 강민수의 딸이고요. 지혜는 커피를 내왔다. 아버지는 10년 전부터 이상했어요. 갑자기 술을 끊었어요. 30년간 매일같이 마시던 술을. 그리고 매달 1,000만 원씩 어디론가 보내기 시작했죠. 가족들은 뭐라고 하셨어요? 당연히 반대했죠. 아버지 월급이 한 달에 500만 원 정도였는데 거기서 1,000만 원을 어떻게 내요? 퇴직금, 저축 다 털었어요. 나중에는 대출까지 받았고요. 지혜의 목소리가 떨렸다. 저는 이혼했어요. 두 아들을 데리고 아버지 집에 들어왔죠. 아이들 학원비, 생활비 모두 아버지가 대야 했는데 아버지는 매달 1,000만 원을 복지관에 보냈어요. 우리는 쌀도 제대로 못 사 먹었어요. 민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제가 울면서 말렸어요. 우리 좀 생각해달라고. 손자들이 밥도 제대로 못 먹는데 왜 남을 돕냐고. 그런데 아버지는 내가 갚아야 할 빚이다. 이걸 안 갚으면 나는 죽어서도 편히 잠들 수 없다고만 하셨어요. 지혜가 창밖을 바라봤다. 어머니가 말씀해 주셨거든요. 아버지가 20년 전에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냈다고. 젊은 부부가 죽었다고. 그 뒤로 아버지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민지의 손이 떨렸다. 어떻게 달라지셨는데요? 매일 악몽을 꿨대요. 젊은 부부의 얼굴이 나타난다고.
그리고 7살쯤 되는 여자아이가 울고 있다고. 그 악몽 때문에 매일 밤 술을 마셨대요. 30년간. 민지는 숨을 참았다. 그 7살 여자아이가 자신이었다. 그런데 10년 전에 갑자기 술을 끊었어요. 그리고 기부를 시작했고요. 제가 물어봤어요. 아버지는 그 아이를 찾았다고 했어요. 20년 전 사고로 부모를 잃은 그 아이. 이제 어른이 된 그 아이를 찾았다. 그 아이가 복지관에서 일한다. 나는 그 아이를 위해 뭔가 해야 한다고요. 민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지혜가 깜짝 놀라 일어섰다. 왜 우세요? 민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아이가 접니다. 20년 전 사고. 그 7살 아이가 접니다. 박민지. 그게 저예요. 지혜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 커피잔이 손에서 떨어져 바닥에 깨졌다. 그럼 아버지가 10년간 네, 저를 위해서였어요. 두 여성은 말을 잇지 못했다. 침묵만이 흘렀다. 한참 후 지혜가 일어났다. 안방으로 들어가더니 낡은 공책을 들고 나왔다. 이거 아버지 일기예요. 10년 전부터 쓰신 거예요. 읽어보세요. 민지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받았다. 검은색 공책. 표지가 낡고 구겨져 있었다. 첫 페이지를 펼쳤다. 2014년 3월 1일. 오늘부터 기부를 시작했다. 박민지. 내가 20년 전에 죽인 그 부부의 딸. 지금 27살. 희망복지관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다. 오늘 멀리서 봤다. 아이들과 웃고 있었다. 그 웃음을 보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저 아이의 부모를 내가 앗아갔다. 나는 용서받을 수 없다. 하지만 최소한 속죄는 하고 싶다. 민지의 눈물이 떨어져 일기장을 적셨다. 2014년 5월 15일. 오늘도 복지관 앞을 지나갔다. 민지가 아이들 손을 잡고 산책하고 있었다. 아이들이 민지를 엄마처럼 따르고 있었다. 민지는 자신이 받지 못한 사랑을 다른 아이들에게 주고 있었다. 페이지를 넘겼다. 2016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복지관에서 파티가 열렸다. 민지가 산타 옷을 입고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고 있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렸다. 나는 그 웃음을 들으며 울었다. 민지는 페이지를 넘기며 계속 울었다. 지혜도 옆에서 함께 울고 있었다.
2018년 8월 9일. 오늘 민지가 남자와 함께 있는 걸 봤다. 남자친구인 것 같았다. 두 사람이 웃으며 걷고 있었다. 나는 기뻤다. 민지가 행복해 보였으니까. 2019년 6월 3일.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다. 췌장암 3기. 2년 정도 남았다. 나는 놀라지 않았다. 하지만 걱정이 된다. 기부를 계속할 수 있을까? 2022년 10월 7일. 기부를 시작한 지 8년. 총 9억 6천만 원. 내 전 재산이다. 퇴직금, 저축, 대출까지 모두 털었다. 딸 지혜가 운다. 손자들이 굶는다고. 미안하다. 하지만 멈출 수 없다. 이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다. 마지막 페이지. 2024년 1월 10일. 이제 일어날 수가 없다. 이번 달 기부가 마지막이 될 것 같다. 민지에게 전하고 싶다. 당신의 부모님을 돌려드릴 수 없어서 미안합니다. 당신이 받았어야 할 부모의 사랑만큼이라도 세상에 돌려주고 싶었습니다. 12억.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입니다. 용서를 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당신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마이너스 강민수. 민지는 일기장을 덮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미안해요. 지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아버지를 말렸어요. 기부를 멈추라고. 근데 아버지는 당신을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저도 미안해요. 저는 분노했어요. 돈으로 속죄하려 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네요. 두 여성은 서로를 바라봤다. 당신 아버지는 진심이었어요. 10년간 자신의 모든 걸 쏟아부으면서 그건 진짜 속죄였어요. 지혜가 민지의 손을 잡았다. 용서해 주실 수 있어요? 민지는 한참을 침묵했다. 창밖을 바라봤다. 모르겠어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부모님을 잃은 슬픔은 여전해요. 하지만 아버님의 10년도, 그 고통도 진짜였고 그 참회도 진짜였다는 걸 알아요. 민지는 일기장을 가슴에 안았다. 이거 가져가도 될까요? 그러세요. 아버지도 원하셨을 거예요. 민지는 일어섰다.
혹시 아버님 묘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지혜가 메모지에 주소를 적었다. 경기도 양평. 작은 공원 묘지였다. 아버지는 당신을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매일 말씀하셨거든요. 저 아이는 강하다. 나보다 훨씬 강하다고. 민지는 울음을 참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빌라를 나섰다. 3일 후 민지는 양평으로 향했다. 토요일 아침. 공원 묘지는 조용했다. 강민수의 묘는 가장 구석진 곳에 있었다. 작은 묘비, 이름과 생몰연도만 새겨져 있었다. 민지는 묘 앞에 꽃을 놓았다. 흰 국화 한 다발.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앉았다. 처음 뵙겠습니다. 박민지입니다. 목소리가 떨렸다. 20년 전 그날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7살이었어요. 아빠가 저를 유치원에 데리러 오시는 길이었어요. 엄마도 함께. 그날 저녁은 떡볶이를 먹기로 했었어요. 근데 눈물이 흘렀다. 그 다음은 기억이 안 나요. 큰 소리, 비명, 할머니가 우시는 모습. 아빠, 엄마는 그렇게 떠나셨어요. 민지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았다. 저는 당신을 원망했어요. 당신 때문에 저는 부모 없이 자랐어요. 할머니 손에서 가난하게, 외롭게. 바람이 불었다. 근데 일기를 읽었어요. 10년간의 일기. 그걸 읽으면서 알았어요. 당신도 고통받았다는 걸. 민지는 하늘을 바라봤다. 용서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하지만 감사하다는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0년간 복지관을 도와주셨던 것. 수백 명의 아이들이 당신 덕분에 웃을 수 있었어요. 민지는 묘비에 손을 얹혔다. 그리고 저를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 멀리서라도 10년간 제 곁에 있어 주셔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작은 눈송이들이 하늘에서 떨어졌다. 부디 편히 쉬세요. 이제는 악몽 꾸지 마세요. 이제는 용서 받으셔도 돼요. 민지는 일어섰다. 묘에 절을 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돌아섰다. 걸어 내려가는데 눈이 점점 더 많이 내렸다. 세상이 하얗게 변하고 있었다. 복지관으로 돌아온 민지를 관장이 맞았다.
다녀왔니? 네, 괜찮아질 것 같아요. 그래. 천천히. 그날 저녁 민지는 책상 앞에 앉아 편지를 썼다. 강민수님께. 당신의 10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무게를, 그 아픔을. 저는 아직 모든 것을 용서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속죄를 받았습니다. 당신의 참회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진심이었다는 것을 압니다. 10년간 복지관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백 명의 아이들이 당신 덕분에 웃었습니다. 부디 평안하세요. 마이너스 박민지. 편지를 접어 서랍에 넣었다. 3개월이 지났다. 봄이 왔다. 복지관 앞 벚꽃나무가 만개했다. 민지는 크라우드 펀딩을 시작했다. 강민수 천사님을 기억하며, 그리고 강민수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공개했다. 한 남자가 10년간 익명으로 기부했다는 것. 그가 속죄의 의미로 기부를 시작했다는 것. 반응은 뜨거웠다. 일주일 만에 5천만 원이 모였다. 한 달 만에 1억이 넘었다. 사람들은 댓글을 남겼다. 진정한 속죄의 모습이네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후에 어떻게 사느냐. 저도 작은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민지는 댓글들을 읽으며 울었다. 세상은 따뜻했다. 6개월 후 민지는 다시 양평을 찾았다. 이번에는 복지관 아이들 10명과 함께였다. 여기가 천사님이 계신 곳이야. 천사님은 10년간 너희를 도와주셨어. 아이들은 묘 앞에 꽃을 놓았다. 색색의 꽃들, 그리고 작은 편지들. 천사님 감사해요. 천사님 보고 싶어요. 민지는 아이들의 편지를 묘비 앞에 놓았다. 천사님, 아이들이 왔어요. 천사님이 도와주신 아이들이요. 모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때 지혜가 나타났다. 민지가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 민지씨, 지혜씨, 안녕하세요. 두 사람은 포옹했다. 지난 몇 달간 가끔 연락하며 지냈다. 아이들이 예쁘네요. 네, 모두 천사님 덕분에 웃고 있어요. 아버지가 기뻐하실 거예요. 두 사람은 나란히 묘 앞에 섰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산에 울려 퍼졌다. 민지씨, 드릴 게 있어요. 지혜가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아버지 유품 정리하다가 찾았어요. 민지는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 20년 전 신문기사를 오려놓은 것이었다. 사고 현장 사진. 그리고 7살 민지를 안고 있는 할머니. 사진 뒷면에는 글씨가 적혀 있었다. 이 아이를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 살겠습니다. 이 아이가 행복하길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마이너스 강민수. 민지는 사진을 가슴에 안았다. 눈물이 또 흘렀다. 감사해요. 지혜씨. 두 사람은 한참을 묘 앞에 서 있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1년이 지났다. 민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두 번째 기회 프로그램. 과거의 실수를 저지른 사람들이 속죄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이었다. 봉사활동을 연결해주고 기부를 돕고 피해자와의 화해를 중재했다. 쉽지 않은 일이었다. 하지만 적어도 시도할 기회는 주고 싶었다. 프로그램 사무실 벽에는 강민수의 사진이 걸려 있었다. 웃고 있는 사진. 그 아래 문구가 적혀 있었다. 진정한 속죄는 단 한 번의 사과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실천입니다. 마이너스 강민수를 기억하며. 2년이 지났다. 민지는 결혼했다. 복지관에서 만난 자원봉사자였다. 민지의 과거를 모두 알고도 사랑한다고 말한 남자였다. 결혼식 날 하객석 한쪽에 지혜가 앉아 있었다. 두 아들과 함께. 민지는 지혜를 보며 웃었다. 지혜도 웃으며 박수를 쳤다. 피로연이 끝나고 민지는 지혜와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다. 와줘서 고마워요. 당연하죠. 민지 씨는 이제 가족이에요. 가족이라니요? 아버지가 10년간 지켜본 사람이잖아요. 그럼 가족이죠. 두 사람은 웃었다. 눈물 섞인 웃음이었다. 그날 밤 민지는 양평으로 향했다. 신랑과 함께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로 묘 앞에 섰다. 천사님, 저 결혼했어요. 좋은 사람 만났어요. 행복할 것 같아요. 신랑이 묘에 절을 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민지를 잘 돌보겠습니다. 민지는 부케를 묘 앞에 놓았다. 하얀 장미 부케. 천사님, 이제는 정말 용서해요. 진심으로. 20년간의 분노 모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천사님의 10년도 받아들일게요. 바람이 불었다. 부드러운 바람이었다. 마치 축복하는 것처럼. 행복하세요. 천사님도, 저도, 우리 모두.
민지는 남편의 손을 잡았다. 함께 산을 내려갔다. 새로운 시작이었다. 슬픔의 끝이었고 용서의 시작이었다. 10년 후 민지는 복지관 관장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딸을 낳았다. 이름은 민수였다. 강민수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 엄마, 천사님이 누구예요? 5살 민수가 물었다. 복지관 벽에 걸린 강민수의 사진을 보며. 천사님은 엄마를 도와준 분이야. 어떻게요? 민지는 딸을 안아 올렸다. 엄마가 힘들 때 도와주셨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그렇게 10년간. 천사님은 착한 사람이에요? 민지는 사진을 바라봤다. 강민수의 웃는 얼굴. 응. 실수도 했지만 그걸 고치려고 노력한 사람이야. 그게 더 중요한 거야. 저도 천사님처럼 될래요. 그래. 넌 될 수 있어. 실수하면 고치고 잘못하면 사과하고 진심으로 살면 돼. 민지는 딸을 안고 창밖을 바라봤다. 복지관 앞 벚꽃나무가 또 만개했다. 매년 봄마다 피는 벚꽃처럼 용서도 매년 새롭게 피어났다. 강민수의 기부는 끝났지만 그의 정신은 계속되고 있었다. 민지를 통해, 복지관을 통해, 그리고 작은 민수를 통해. 속죄는 한 번의 사과가 아니었다. 그것은 매일매일의 선택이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려는 선택. 누군가를 돕는 선택. 사랑하는 선택. 강민수는 그 선택을 10년간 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었다. 저 하늘 어딘가에서 강민수는 웃고 있을 것이다. 민지가 행복한 모습을 보며, 딸 민수가 뛰어노는 모습을 보며. 고마웠어요, 천사님. 민지가 작게 속삭였다. 정말로. 봄바람이 불었다. 벚꽃잎이 흩날렸다. 그 잎들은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되고 비가 되어 다시 땅으로 내렸다. 생명의 순환처럼, 용서의 순환처럼. 그렇게 세상은 계속 돌아갔다. 슬픔 뒤에 기쁨이 오고 분노 뒤에 평화가 왔다. 그리고 속죄 뒤에는 용서가 왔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